운이 좋아진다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그 운의 영역을 관장을 해야지 돼요. 그러면 운의 영역을 관장을 한다라고 하는 거는 어떤 사람은 관장을 못해서 말 그대로 운의 영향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거고, 관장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그 운을 타고 가게 돼요. 그래서 그 운을 만들어 가면서 말 그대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어떻게 그 운을 만들어내지를 못하기 때문에 말 그대로 고난의 행군을 걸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자기가 운을 만들어가면서 한다라는 거죠. 근데 그 대부분 사람들은 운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없기 때문에 말 그대로 사주와 관상에 의해서 인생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타고난 사주는 어떻게 할 수 없지만 후천적인 그 관상의 그 기운은 어떻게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데 나의 인생은 펼쳐지지 않는 거는 내가 그거를 어떻게 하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관상이 좋아지기 위해서는 관상이 좋아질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말 그대로 내가 관상이 좋아지려면 내가 그만큼 웃어야지 돼요. 내가 그만큼 관상이 좋아지도록 웃는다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관상이 좋은 그러한 형국으로 바뀐다는 거죠. 그런데 내가 아무리 그렇게 웃는다 하더라도 관상이 좋은 형국으로 바뀌어야지 되는데 바뀌지 않는 사람들은 그 본마음으로 웃어야지 되는데 계산된 그 거기에서도 자기의 그 이기심이 들어가 버린다는 거죠. 그 웃음에서도 이기심이 들어가기 때문에 관상이 좋게 바뀌지가 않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기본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관상이 좋아진다라고 하는 거는 그만큼 좋아진 것만큼 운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내가 굉장히 힘들다. 근데 힘든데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이제 어디 가서 뭘 봐요. 점이라는 거를 봐. 그래서 뭐 철학관에서 사주도 보고 관상도 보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운이 언제쯤 좋아지고 있는가. 나는 계속 얼굴이 찡그리고 있는데 운이 언제쯤 좋아지냐고 물게 되면 그거는 모순이라는 거예요. 모순. 말 그대로 자기 인생은 자기가 펼쳐지지 못하도록 만들어 놓고서 사주와 관상을 보러 다녀. 그래 놓고 맞네 틀리네 한대라는 거죠. 사주를 맞추고 관상을 맞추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내 인생에 도움이 하나도 안 된다라는 거죠. 그거 맞춰본들 나는 웃지를 않아, 본 마음으로 웃지를 않는다라고 하게 되면 관상이 좋아질 리가 없고 운이 좋아질 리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내가 운이 좋아지기 위해서는 본 마음으로 웃어야지 돼요. 본 마음으로 웃고 나의 그 계산된 마음으로 웃게 되면, 나의 욕심으로 인해서 그 웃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 말 그대로 관상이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근데 대부분 선생님 저는 이게 오락 프로를 보게 되면 굉장히 잘 웃어요. 개그 프로를 보면 굉장히 잘 웃습니다. 누가 어떤 웃긴 얘기를 하면 엄청나게 잘 웃어요. 근데 왜 관상은 이렇습니까? 그런 웃음이 아니라는 거죠. 웃는다라고 하는 거는 본 마음으로 웃는 건데, 그 본 마음으로 웃는다라는 건 뭐예요? 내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나의 그 성취감에 의해서 말 그대로 그냥 내 내면에서 올라와서 웃을 수 있는 거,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것이 본 마음으로 웃는다라는 거죠. 그런데 누가 웃긴 얘기를 했고 개그맨이 나와서 얘기를 했고 무슨 뭐 어디 포럼장이나 강연에 가면은 거기서 웃겨갖고 막 웃는데 저는 굉장히 잘 웃습니다. 남들이 조금만 무슨 얘기를 해도 잘 웃습니다. 근데 저의 삶은 왜 이럴까요? 그런데 쫓아다니니까 안 되는 거라는 거죠. 본 마음으로 웃는다라는 거는 나의 꿈과 희망을 위해서, 나의 성취감에 의해서 내가 어떤 일을 했는데 이것이 내 스스로가 만족감을 느끼면서 내가 성장하는 쪽으로 가고 있구나 그러면 그냥 저절로 웃음이 나와요. 저절로 웃게 되고 저절로 웃음이 나와. 이런 사람은 운이 안 좋아질래야 안 좋아질 수가 없어요. 내 스스로가 굉장히 그 성취감에 의해서 웃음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런 본 마음으로 웃어야지 관상이라는 것이 좋아지는 것이지, 누가 이렇게 자기는 잘 웃는다, 웃긴 얘기를 하면 잘 웃고 TV나 유튜브를 보면은 잘 웃습니다. 근데 잘 웃는데도 저는 관상이 왜 이렇게 안 좋아집니까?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습니까? 그런 걸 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런 걸 보고 맨날 웃어봐야 그거는 나의 운이 좋아지기는커녕 오히려 나빠지는 형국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기본적인 거예요. 이것이 기본적으로. 그래서 본 마음으로 내가 웃을 수 있는가? 그 본 마음으로 웃으면서 내가 관상이 좋아지고, 그 관상이 좋아지니까 말 그대로 되는 일도 잘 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자기 일이 잘 되는데 스스럼 없이 막힘 없이 잘 나가고 있는데 그러면 안 되는 게 뭐가 있냐 이거죠. 그러면 내가 스스로 운이 좋아져서 본 마음으로 웃으면서 말 그대로 그 본 마음이 웃을 수 있게끔 내 그 성취감에 의해서 이렇게 노력을 한다. 그러면 이 사람이 막히는 것도 없고 더 잘 된다. 그러면 더 잘 되는데 무슨 근심 걱정이 있고 뭐가 있겠어요. 그냥 말 그대로 내가 있는 곳이 천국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진정으로 말 그대로 운이 좋아서 내 인생을 펼치겠다라고 하게 되면 웃더라도 제대로 된 웃음을 웃어야지 된다는 거죠. 그걸 한 번 웃더라도 제대로 된 웃음을 웃어야지 돼요. 근데 웃지 않는 사람들이 웃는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굉장히 어색해요. 근데 어색한데 내가 나의 그 꿈과 희망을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한단 말이에요. 꿈과 희망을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해. 그러면 자기 자신이 노력을 하게 되면 뭔가 이렇게 결과를 만들어내요. 또 다른 또 결과를 만들어내고. 그러면 결과를 만들어낸다라는 거 기본은 뭐예요? 통장의 잔고가 늘어나는 거고, 통장의 잔고가 늘어날 수 있는 뭔가를 내가 지금 하고 있다. 그러면 저절로 웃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하고 만약에 그 열심히 일을 하는데도 말 그대로 통장의 잔고가 늘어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는 그 사람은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에요. 결과를 만들어내야지 되는데 운이 좋은 사람은 결과를 좋게 만들어낸다는 거죠. 근데 운이 안 좋은 사람은 결과도 안 좋다는 거죠. 그러면 그 결과라는 거는 결국 나의 통장의 잔고, 재성이 늘어나야지 돼요. 재성. 사주에서 재성이 많은 사람은 돈이 많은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재성이 늘어난다라고 하는 거는 그만큼 통장의 잔고가 쌓이게 되는 거고, 그 사람은 통장의 그 잔고를 쌓이게끔 하는 그 뭔가를 자기만의 그거를 터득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런 사람은 계속 통장의 잔고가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 통장의 잔고가 늘어나게 되면 내가 어떠한 행위에서 결과를 좋게 만들어낸 거죠. 근데 내가 열심히 일을 하면서 하는데 통장의 잔고는 늘어나지 않고 오히려 마이너스 형국으로 간다라고 하게 되면 결과가 안 좋아지기 때문에 내 인생 자체도 안 좋아지는 형국으로 가요. 그래서 내 인생 자체가 안 좋아진다는 거 뭐야? 사업을 한다든지 뭐 직업을 갖는다든지 취업을 한다든지 연애를 한다든지 자식의 그 교육 관계라든지 아니면 자식이 하는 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전부 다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배우자가 잘 성장하는 쪽으로 가야지 되는데 배우자가 성장하는 쪽으로 가지를 못하지, 자식은 자식대로 속썩이지, 나는 하는 것마다 되는 일도 없지, 이렇게 해서 자꾸 안 좋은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거는 운이 안 좋기 때문에 그래. 그러면 운이 안 좋으니까는 내가 진정으로 본 마음으로 웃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얘기하는 거는 관상이 좋아지는 방법의 하나의 일부분이에요. 그냥 기본적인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본적인 것도 안 돼 있는 사람이 내가 운이 좋아지기를 바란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웃을 수 있는 사람이 돼야지 된다는 거죠. 근데 내가 웃지 않으면 절대 통장의 잔고는 늘어나지 않는다. 내가 아무리 일을 즐겁게 한다 하더라도 통장의 잔고가 늘어나지 않는 거는, 그거는 내가 즐거운 것이 아니라 허망하게 자기 인생을 흘려보낼 수밖에 없는 무정한 세월을 보낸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셔야지 돼요. 내가 아무리 일을 열심히 신나게 하더라도, 내가 웃으면서 하더라도, 짜증 안 내면서 그냥 말 그대로 하는 것마다 즐거워. 하는 것마다 즐겁지만 통장의 잔고는 늘어나지 않는다라고 하게 되면 운이 막혀가는 거예요. 그러면 운이 막혀가고, 막힌 것이 아니라 막혀가고 있는 거라고. 막혀가고 있다라는 건 언젠가는 운이 막힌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운이 막히게 되면 엄청난, 지금은 즐겁고 내가 행복하지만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하고 내가 먹고 싶은 거를 먹고 진짜 말 그대로 내가 즐기면서 뭔가를 한다라고 하지만 결국은 시간이 흐르게 되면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고 말 그대로 사방팔방 운이 막히게 되는 거야. 이때는 손쓸 수가 없어요. 지금은 손쓸 수가 있는데 이미 사방팔방 운이 막히게 되면 손쓰기가 어렵다는 거죠. 사방팔방 운이 막힌 사람은 반드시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으셔야지 돼요. 자기 인생이 아무리 자기가 뭔가를 하더라도 운이 막혀가지고 되지 않는 거는 그 운이 막힌 거를 뚫어야지 돼요. 그 운이 막힌 거를 없애야지 돼. 그래야지 자기가 원하는 방향성으로 갈 수 있다는 거고, 지금 서서히 막혀가는 거는 조심을 하셔야지 돼요. 사업을 해도 잘 되고, 돈이 그런 대로 잘 벌리고, 뭐 한다 하더라도 운이 막혀가고 있는 사람은 말 그대로 손쓸 수가 없는 그러한 지경에 이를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지 되는 거고, 웃는다라고 하는 거는 본 마음으로서 내가 말 그대로 열정을 가지면서 통장의 잔고가 늘어나게 하는 그러한 행위나, 아니면 통장의 그 잔고를 어떻게 하면 늘어나게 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알아서 그 방법을 지금 실행을 한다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 원심을 가지고 간다라고 하게 되면 반드시 그 사람은 10년 안에 부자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10년 안에 부자가 되겠다, 이거는 불가능하다라고 어떤 사람은 이야기하지만 절대적으로 불가능하지가 않아요. 해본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본 마음으로 웃느냐에 따라서 10년 안에 부자가 되기도 하고 말 그대로 10년 안에 더 쪽박이 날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셔야지 돼요.